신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위 상황화, 자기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이 contextualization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교회 본질, 어떤 목회 철학 이런 것들을 우리의 사역 가운데 그 재해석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바른 교회론과 그 교회론에 근거한 바른 목회 철학, 이 목회 철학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core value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핵심적인 목회 가치관. 그 제가 아까 잠깐 소개했던 그 캔사스시티의 그 부활의 교회 아담 해밀턴 목사가 쓴 장벽을 넘어 인도하라, Leading Beyond the Wall이라고 하는 그 책에 보면 아담 해밀턴이 목회하면서 그 교회에서 하고 있는 그 목회자 세미나를 매년 하고 있는데 그 아담 해밀턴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하고 있는 그 목회에 대한 그런 core value, 핵심 그런 그 가치관, 또 목회 철학 이런 것들을 티서스의 한 줄로 쓸 수 있을 정도로 함축한 그런 내용을 가지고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분명한 철학을 가지고 사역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목회 철학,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저는 이 목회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각자 목사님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은사도 다르고, 그리고 목사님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의 그런 환경도 다르고 대상도 다르고, 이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전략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언 24장 6절 말씀에도 너는 전략으로 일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사역에 있어서도 전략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 은사나 지역의 특성이나 교회의 특성에 맞게 그렇게 사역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네 번째 중요한 것은 구체적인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학교에서 일하고 또 여러 목사님들을 만나서 얘기하는 과정 가운데 이렇게 깨닫는 것은 뭐냐 하면 목사님들이 많은 경우에 프로그램만 찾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23년간 UMC에서 목회 경험이 있는데 사실은 이러한 어떤 철저한 교회론이나 목회 철학이나 전략에 근거한 프로그램보다는 프로그램만 찾아다닌 것 같아요. 그 당시 시대에 유행하는 프로그램을 쫓아서 그렇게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의 프로그램을 갖다 쓰더라도 우리의 목회 현장 가운데 그걸 재해석하고 그래서 자기화하는 그런 작업이 대단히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들이 목회할 때 저는 70년대 신학을 공부했습니다만은 70년대 신학을 공부하고 저는 81년대 미국에 갔는데 그 80년대에는 저도 교회를 개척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했던 것이 뭐냐면 뭐 70년대도 그랬습니다만은 교회 성장 운동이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하면서 세미나를 참 많이 댕겼는데 로버트 슐러 목사의 그 수영교회 세미나에 가서 보면 한국 분들이 통역 앞세우고 수백 명씩 와가지고 거기에 참여하는 걸 봤습니다. 교회 성장 운동이 주종을 이루었고 그 다음에 존 윔버의 그 Vineyard 성령 운동, 은사 운동이 굉장히 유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척 스미스의 그 갈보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강해설교 세미나, 이것도 굉장히 한국 교회가 유행처럼 그걸 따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90년대 들어와서는 이제 빌 하이블스의 윌로우 크릭이나 새들백의 릭 워렌, 이 교회가 또 한국 교회 유행처럼 그렇게 들어왔던 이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70년대, 80년대 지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한국 교회를 이렇게 주로 이렇게 지배하고 있던 것은 교회 성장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도한 사람들이 주로 이제 부흥사들이 부흥운동을 통해서 주도한 그런 역사였다고 얘기한다면, 캐토릭을 보면은요, 캐토릭은 1979년도에 한국 개신교가 성장주의 일변도로 목회할 때 전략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30년 소위 long range planning, 장기 계획을 세우는 그런 모임을 갖고요. 그래서 세 가지로 그들이 그 초점을 맞췄었는데 그때 강조했던 것이 뭐냐면 교회의 신뢰도를 확충해야 된다. 교회가 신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강조했고요. 두 번째는 사제들의 자질을 높여야 된다. 두 번째 그거였고, 세 번째는 차세대 목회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그 장기 계획을 그때 수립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지금 코로나19 시대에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을 위기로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장기 계획이 필요한 미래 교회를 놓고 당장 지금 어려움을 모면하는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이후에 어떻게 교회가 나가야 될지에 대한 것들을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기회가 되어야 되겠고, 이제 2025년이 되면 노인들이 1000만이 되는데 노인 목회에 대한 것들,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소외자들을 위한 사역들, 차세대 사역, 노숙자, 다문화, 한민족, 장애인, 우리가 해야 될 그런 많은 area의 사역들이 지금 준비되어야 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한국 개신교가 극복해야 될, 감리교를 포함해서 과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 교단 정치의 폐해를 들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진영 논리나 또 학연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그 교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 또 지도자의 자질 문제, 또 교회 신뢰도의 회복 문제, 물량화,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의 소위 silent exodus, 조용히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교회를 빠져나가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건지, 여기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심도 있게 생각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